유화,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요, 참 하고 싶은 얘기 또 드려야 될 이야기도 많은데 그래도 가장 핵심적인 오늘이 좀 이 결혼과 이혼과 뭐 이런 삶에 대한 마지막 영상이 되기를 바라면서 최영은 변호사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온다야.
유익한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사랑해서 결혼하잖아요. 근데 이제 결혼해서 살다 보니까 이게 아닌 것 같아서 막 별거하는 부부들도 있고요. 또 별거하다 보면 끝이 이혼이더라고요.
이혼인 경우가 있죠.
그러면 이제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요즘에는요, 누가 더 많은 상처를 받습니까? 이런 거 좀 이상한가? 왜냐하면 여자들은 그런 대로 사는 것 같아요.
아, 네.
그죠? 근데 직접 현장에서 경험해 보시면 어떻게 해요? 어때요?
사실은 이혼 소송의 원고가 되는 사람들이 여자가 더 많습니다. 보면은, 예, 남자가 원고가 되는 경우보다는요.
네.
그러니까 여자가 결국은 이 혼인 관계를 못 견디겠다라고 해서 먼저 법원에다가 이혼의 소를 제기하고 이런 케이스가 많아요.
예.
그러면은 그 전 단계에서의 이 혼인의 문제를 더 많이 인식하고 거기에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었던 사람도 여성인 경우가 더 많겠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거기서 해방이 됐을 때 좀 더 행복한 인생을 누릴 수 있는 그 확률상, 예, 그럴 경우가 여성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남자들은 정말 이혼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모르겠어요. 남자들이 더 후회를 많이 하는 거로도 나오지 않아요? 그렇진 않습니까?
예, 물론 통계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뭐 이혼을 결정하기까지 이제 누가 얼만큼 고민을 많이 했는가 이 문제 때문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지금 이혼을 하는 뭐 경우를 보면은 혼인기간이 5년 미만이거나 20년 이상인 경우가 가장 많거든요.
네. 음.
지금 최근에는 20년 이상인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황혼 이혼이라고 하는데요.
맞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시점에서 이혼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남성보다는 여성이 혼자서 생활을 하면서도 이제 사회관계도 예, 크게 끊기지 않고 친구관계도 계속해서 유지를 해 나가고 할 수가 있고요.
잘 지내가고, 예. 음,
남자는 그 즈음에 이제 퇴직을 하거나 하는 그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상황에서 이혼까지 하게 되면은 가족도 갑자기 없어지고 일자리도 없어지고 하면서 삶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크게 떨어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이혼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경우에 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더라고요. 조금 전에 지금 황혼이혼 말씀하셨잖아요.
네.
졸혼이라는 건 어떻게 달라요?
졸혼이라는 거는 사실은 우리 민법상 있는 어떤 제도는 아닙니다.
네.
가사법에서 인정하는 뭐 그런 부분은 아니지만 최근에 그 서울가정법원이든지 뭐 보면은 우리가 조정을 했을 때 그러면 별거를 오랜 기간 지속했고 한쪽이 이혼을 하기는 싫어하고 그렇다면은 이게 졸혼이 어떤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졸혼 계약을 쓰고 뭐 거기에 대해서 조정 조서를 받고 하는 뭐 그런 경우들도 더러 있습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졸혼이란 개념이 TV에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이슈가 돼가지고 도대체 졸혼은 어떤 것인가 라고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요.
맞아요. 음.
이혼은 사실상 법률적으로 보면 신분관계 정리이지만 이혼 자체가 부담스러운 케이스들이 있어요.
네.
아직 자녀들이 결혼을 안 했다거나, 그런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내가 밖에서 아직 이혼녀 혹은 이혼남 혹은 우리 가정이 이혼 가정이다 라고 비춰지기는 좀 싫고 한데 이 사람이랑 같이 살기는 또 싫고 한 경우들이 있어요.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보는 거죠. 우리가 별거 생활을 하고 혹은 별거 생활을 하지 않더라도 쌍방 이제 어떤 하는 행동에 대해서 부부간의 신뢰는 이미 다 깨어졌으니까 우리 각자 삽시다.
네.
다만 우리가 신분상 혼인관계는 계속해서 유지합시다. 이게 이제 졸혼의 가장 큰 맥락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특별히 혼인관계가 파탄이 되지 않아도 내가 뭔가 결혼 생활에서 좀 졸업하고 싶다 라는 의미로 이제 더 이상 아이들을 챙기고 남편을 챙기고 이런 걸 더 이상 하기 싫다 라는 의미로도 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안에 내용을 이제 각자가 어떻게 약속을 하는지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 이것이 가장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어쩔 수 없이, 정말 어쩔 수 없이 이혼을 해야 된다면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꼭 챙겨야 될 거, 서류가 됐든 뭐가 됐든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찍어주세요.
네. 일단 이혼을 결정을 하시면요, 이혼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결국 이혼을 하려는 건 내가 현재 삶이 행복하지 않은데 이혼을 한다면 내 삶이 좀 더 나아질 수 있고 좀 더 행복해질 수 있으니까 지금 큰 이제 문제가 있고 신분관계에 큰 변화가 있고 그래서 내 생활이 완전 다 달라질 수는 있지만 그 리스크를 감수하고 이혼을 선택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다 감수하고 내가 이혼을 했을 때 본인이 진정 행복해질 수 있는가?
아.
정말 내가 이 상대방 배우자와 애정관계가 다 끝나서 하는 선택인가?
네.
아니면 지금 당장 화가 나서 하는 선택인가? 내가 이혼 후에 이제 독립적으로 자립해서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인가?
네.
그런 준비가 되었는가?
네.
아이를 이제 내가 키울 건데 이럴 수 있는가? 혹은 상대방 배우자가 키울 건데 그게 괜찮은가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고민을 해보고 이혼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그때 이혼을 일단 하셔야 되고요.
네. 네. 예.
이혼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거나 깊이 있게 고민해보지 않고 화가 난 상태에서 이혼을 결정을 하거나 재빨리 이제 소송을 제기를 하고 그렇게를 하시면은 좀 이제 나중에는 그 선택에 대해서 후회를 하고 이제 좀 어떻게 철회를 하고 싶은데 이미 내가 질러놓은 것 때문에 자존심이 상해서 그걸 차마 철회를 못하고 그냥 쭉 나아가야 되는 그런 류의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질르기 전까지 정말 요새는 많잖아요.
네. 네.
유튜브상에도 많이 있으니까 정말 남의 case by case를 자기랑 한번 적용해보는 그런 아주 신중함, 네, 신중함을 강조하고 싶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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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전 영상에도 또 왜 양육권 문제 좀 하셨잖아요.
네.
그 양육 문제도 좀 진지하게, 그죠?
네.
생각을 해야겠더라고요.
사실은 그 아이들이 어린 경우에 그냥 뭐 초등학교 이전이든지 아니면 초등학교 저학년 뭐 요런 경우에 이제 부부간 이혼을 했을 때 가장 큰 다툼이 되는 부분이 양육권 다툼입니다.
네, 맞아요. 네.
양육자 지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양육자로 지정이 되면은 결국 아이를 키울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시는 거고, 그 외에 이제 친권이라는 개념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친권은 무엇이고 양육권은 무엇이고 이게 이제 중요한데, 친권이라는 거는 아이의 어떤 중요한 법률적인 어떤 법률상의 어떤 행동을 대리할 수 있거나 아니면 수술 같은데 중요한 수술 같은 거에 동의를 하거나 아니면 아이가 해외여행을 가야 되는데 거기에 동의를 해주거나 하는 뭐 그런 류의 역할을 하는 어떤 권리, 아이 법정 대리인이 되는 거고, 양육자는 그냥 아이를 키우는 사람인 겁니다.
네. 네.
예전에는 친권을 공동으로 지정을 하고 양육자를 한쪽으로 지정을 하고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예, 복잡하더라고요. 그러면.
예, 근데 이게 어떤 현실적인 문제가 있냐면은 이혼한 부부들은 서로 연락을 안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아이가 뭔가 학교에서 양쪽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키우지 않는 일방이 나는 거기에 동의해줄 수 없어.
뭐 유학을 가는데 뭐 필요할 때 찾아다녀야 되더라고요. 예.
당신한테 협조할 수 없어.
음.
이렇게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어. 예.
아이는 다 이야기가 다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예, 이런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최근에는 이제 법원에서 친권자 양육자를 동일한 사람으로 지정을 해주는 사람이 많고요.
네.
한데 이제 보통 아빠들이 친권을 박탈당한다, 친권을 빼앗겼다라는 거를 마치 그 아이와의 어떤 법적인 관계가 완전히 끊어진 걸로 받아들이거나 해서 아이를 빼앗겼다, 그렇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그건 전혀 신분상으로는 이제 문제는 없는 거고, 여전히 가족관계 증명서를 떼보면은 아이는 내 아들, 내 딸로 다 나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친권자나 양육자가 필요한 건 단지 아이의 미성년자인 기간 동안 만이니까 그 아이가 이제 그 양육이 이제 좀 수월하게 될 수 있도록 친권자, 양육자를 지정을 하는 거고요.
네.
딱 그 선으로만 보시고, 만약에 아이와의 이제 양육자 지정을 이제 본인이 못 받아서 비양육자라서 아이와 뭔가 단절이 된다거나 빼앗기거나 하는 그런 류의 이제 기분이 들거나 한다면 이 부분은 면접 교섭을 최대한 확보하는 방향으로 어떻게 협의를 이뤄가야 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음. 네, 중요한 게 친권과 양육권을 같이 동시에 받고 아까 지금 말씀 중에 면접권이라는 그 키워드가 나오네요.
네. 네. 네.
또 하나 저는 이제 여성이다 보니까 이런 거 정말 그 재산 분할이라든가 뭐 여러 위자료 얘기도 예전에 하셨잖아요.
네. 네.
그거 손익계산 참 미안하지만 해야 됩니다.
네.
미리 꼭 챙기셔야 돼요. 저 사람이 무슨 뭐 유가증권을 갖고 있거나 뭐 채권이 있고 뭐 이런 것까지도 뭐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지만 그럼 없으면 없는 대로 내가 정말 이혼해서 손해면 뭐 이런 거 따져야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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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쌍방 이제 공인인증서를 공유를 하면서 상대방 계좌에 늘상 들어가서 우리 부부의 재산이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고 어디에 나가는지를 늘 공유했던 부부들도 있지만 월급조차 알려주지 않아서 소득조차 모르는 부부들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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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다 알게 되죠?
소송을 하다 보면은 이제 상대방 계좌에 대해서 재산 분할을 위해서 이제 계좌 조회 같은 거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상대방 부동산이 어디 있는지 그걸 또 법원 행정처에 사실조회 신청을 하면 거기에 대한 회신을 우리가 받을 수 있고, 상대방의 소득 부분도 이제 세무서에 이렇게 사실조회를 하면은 거기에 대한 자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소송을 진행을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사람의 자산이 어디 있는지를 대부분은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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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만 이제 그 상대방이 자기 명의로 어떤 재산을 두지 않고 타인 명의로 재산을 은닉해뒀다거나 다른 사람 명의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사실상 재산을 좀 찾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중요한 말씀, 여러분이 다 이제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믿고, 제가 좀 더 다시 한번 얘기한다면 자신의 마음을 읽어봐라. 그죠? 이혼에 대한 확신.
네, 가장 중요합니다.
요게 제일 마음에 꽂힙니다. 여기까지 하죠.
네.
네, 여러 가지 결혼과 이혼에 대한 또 꼭 필수적으로 생각해 봐야 할 것까지 정말 숨가쁘게 달려왔네요. 고맙습니다. 최영은 변호사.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병에 가득히 넣어가지고서 랄랄랄랄랄랄랄라 온다야.